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는 신약 칠십삼 쪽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가 바디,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부르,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내 것인데 나보다 다른 사람이 더 많이 사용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나온 것 같은데요. 이름입니다. 이름. 정답은 이름인데요. 사람은 각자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름은 어떤 뜻인가요? 제 이름은 장영수입니다. 평범해 보이는 제 이름을 거꾸로 하면 특별한 이름이 됩니다. 제 이름 장영수를 거꾸로 하면 수영장입니다. 그래서 어렸을 적에 저의 별명은 수영장이었고요. 친구들에게 놀림을 아주 많이 받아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시절에 교과서에 아주 많이 등장하는 이름입니다. 그래서도 친구들에게 많이 놀림을 받았습니다.
교과서에 자주 나오는 이름이고 또 수영장이라는 아주 특별한 별명 때문에 초등학교 시절 제 이름을 무척이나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 이름은 제가 태어났을 때 할아버지께서 당시 돈으로 거금 십만 원이라는 큰 돈을 주고 작명소에 가서 지어주신 이름인데요. 잘은 몰라도 음양오행, 뭐 사주 이런 것들을 반영해서 지은 이름이라 그런지 몰라도 한자의 뜻을 해석해보면 엉망입니다. <laughs> 그래서 나중에 자녀를 낳으면, 결혼해서 자녀를 낳으면 정말 이름 하나는 예쁘게 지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먼저는 제 이름이 흔하니까 흔하지 않은 이름으로 지어야겠다 생각했고, 또 이름도 성경적으로 의미 있게 짓자라고 생각했는데요. 지금은 네 살이 된 딸이 태어났을 때 제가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이름은 장아율이고요. 천안중앙교회에 딱 한 명 있는 이름입니다. 그리고 이름의 뜻은 예쁠 아자와 말씀 율자를 써서 말씀을 따라 예쁘게 자라가라 이렇게 지었습니다. 아마 여러분 이름에도 각자 특별한 스토리와 이름의 뜻이 있으실 텐데요. 오늘 성경 말씀 속에 나오는 주인공도 특별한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속 주인공의 이름은 바디매오입니다. 사실 바디매오라는 이름은 누군가가 지어준 이름이라기보다 사람들에게 불려진 이름이었습니다. 바디매오의 이름에도 특별한 사정이 있었는데요. 이 시간에는 소년부 친구들의 연극을 통해서 바디매오를 함께 만나보려고 합니다. 성도님들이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바디매오를 외쳐주세요. 아시겠죠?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여리고에 살고 있는 바디매오라고 해요. 그런데 저는 태어날 때부터 이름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저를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뜻으로 바디매오라고 불러요. 아, 이 지팡이요? 사실 저는 태어날 때부터 앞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지팡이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저는 맹인이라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서 매일 구걸을 하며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도 제 최선을 다해 일을 해야겠어요. 한 푼만 주세요. 한 푼만 주세요.
저 거지 오늘도 저기 있네? 어쩌다 인생이 저리 되었을꼬.
그러니까 말이에요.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길래 저렇게 앞도 못 보고 평생 구걸이나 하며 살아갈까요? 참 불쌍한 인생이에요.
그러게나 말이에요.
이렇게 날마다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저를 욕하며 지나가요. 저에게는 아무런 희망과 소망도 없어요. 그래도 제 최선을 다해 일을 할 거예요. 한 푼만 주세요. 한 푼만 주세요.
소망댁, 그런데 그 소식 들었어요?
무슨 소식이요?
아, 그분 말씀하신 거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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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 그 나사렛에서 오신 예수란 분이요.
맞아요. 나사렛에서 오신 예수라는 분이 의사들도 못 고치는 불치병을 깨끗하게 고쳐주신대요.
에이, 설마요. 의사들도 못 고치는 병을 고친다고요?
그리고 병만 고치는 게 아니라 귀신 들린 사람에게 귀신아 나와라 하며 꾸짖으시니 그 사람이 멀쩡한 사람이 되었다고 하더라니깐요.
정말이요? 대박이네요.
예수님이 피부병 환자의 몸에 손을 대시니 병이 낫고 온몸이 깨끗해졌대요.
그리고 벳새다에서는 맹인의 눈을 뜨게 했다고 하더라니깐요.
이게 무슨 소리지? 맹인이 눈을 떴다고? 그럼 나도 예수님을 만날 수만 있다면 눈을 뜰 수 있게 될지도 몰라. 그런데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 죽기 전에 한 번만이라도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면 좋을 텐데.
믿음댁 소망댁 큰일 났어요. 큰일, 에, 큰일 났다고요.
아니, 무슨 일이길래 이렇게 호들갑이에요? 무슨 큰일이 났길래 그래요?
사랑댁 숨 좀 돌리고 천천히 이야기해봐요.
아니 그게 우리 마을에 우리 마을에 그분 그분이 오신대요.
누구요, 누구? 우리 마을에 임영웅 오빠라도 오신대요?
아니 아니 임영웅 말고요. 그 나사렛에서 오신 그 예수란 분이 저희 마을에 온다고 하더라니까요.
정말이요? 대박 대박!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 아들 공부 좀 잘하게 해달라고 해야겠어요.
저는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 남편 돈 좀 잘 벌게 해달라고 해야겠네요.
그래요, 그래. 우리 예수님이 오시면 소원을 한 가지씩 빌어보자고요.
이게 무슨 소리지? 예수님이 우리 마을에 오신다고? 그럼 나도 예수님을 만나 눈을 뜰 수 있게 될지도 몰라. 나도 어떻게 해서든 예수님을 만나야겠어. 꼭 예수님을 만나고야 말겠어.
와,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이 오셨어요.
진짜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리 빨리 예수님께 가봐요.
좋아요. 우리도, 우리도 빨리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오셨다고? 그럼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데? 누가 나를 예수님께 데려다 주시면 좋을 텐데. 만약 예수님을 못 만나면 어떻게 하지? 안 돼! 일생일대 기회를 놓칠 수는 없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바디매오 조용히 해. 시끄러워. 제발 조용히 좀 하라고.
어디 거지 주제 사람 많은 곳에 나와서 시끄럽게 하는 거야? 조용히 하라고.
사람들이 저를 향해 시끄럽다고 말해도 전 꼭 예수님을 만나고야 말겠어요. 왜냐하면 제 눈을 뜨게 해주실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심을 믿기 때문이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바디매오, 내 손 잡으렴. 예수님이 너를 부르고 계셔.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예수님, 안녕하세요. 저는 앞에 보이지 않는 바디매오라고 합니다. 예수님, 제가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예요. 예수님, 전 눈을 뜨기를 원해요.
바디매오야, 가라. 네 믿음이 널 구원하였느니라.
어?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어? 앞이 보여요. 예수님, 앞이 보여요. 예수님, 정말 감사해요. 제 눈을 뜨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여러분, 예수님이 제 눈을 고쳐주셨어요. 전 이제 예수님만 따르는 제자로 살아갈래요. 예수님만 따라 살아갈래요.
여러분, 바디매오 연극 잘 보셨나요? 바디매오는 문제를 한 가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문제가 무엇이었죠? 네, 바디매오는 앞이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 바디매오는 태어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이었고 그는 버림받았습니다. 이천 년 전 당시 유대 사회에서 장애를 가진다는 것은 죄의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장애인들을 향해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길래 장애를 가지게 되었을까라고 생각했고, 유대인의 정결 규례에 따라 장애인은 불결하다고 취급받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장애인들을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디매오는 부모나 가족으로부터 이름이 주어지지 않은 채 그저 사람들에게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뜻으로 바디매오라고 불렸습니다. 그런데 디매오라는 말은 히브리어 타메라는 단어에서 유래되었는데요. 타메라는 단어의 뜻은 불결하다입니다. 즉 바디매오의 이름은 불결한 자의 아들. 이렇게 바디매오는 이름 같지도 않은 이름을 가지고 있었고 시각장애인으로 일반인들과 가까이 지낼 수 없었습니다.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하루하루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인 구걸을 하며 살아가고 있었, 있었습니다. 그러한 바디매오에게 예수님의 소식이 들립니다. 소문대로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의 마을에 찾아오셨을 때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수님을 간절히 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외치며 예수님을 간절하게 찾았습니다. 많은 군중들 속에서 자신이 여기 있음을 알리기 위해 간절히 외쳤습니다. 사람들은 바디매오를 향해 불결하고 죄인인 장애인이 사람 많은 곳에 나왔다고 손가락질하고 욕했지만 바디매오는 사람들의 무시에도 굴하지 않고 간절하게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바디매오에게는 예수님을 만나고야 말겠다라는 간절함이 있었고요. 결국 바디매오의 간절함이 닿으며 그토록 원하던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어떻게 불렀는지 기억하시나요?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향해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부릅니다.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 보통 예수님의 출신인 나사렛을 넣어서 나사렛 예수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향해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바디매오가 다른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좋은 스승이나 훌륭한 선생 중에 한 명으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로 고백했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구약에 예언된 구원자로 오셨음을 믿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특별한 사실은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할 때 하셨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눈을 뜨기 원한다는 바디매오에게 바디매오야 눈을 뜨거라 하지 않으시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말씀하셨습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께 나아갈 때 고침을 받으면 좋고 아니면 말고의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나를 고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라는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바디매오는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갔고 예수님은 바디매오의 믿음을 보시고 그의 눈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디매오가 가지고 있던 인생의 가장 큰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세상에 누구도 해결해 줄 수 없는 인생의 문제를 깨끗하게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납니다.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재정의 문제, 건강의 문제 등 많은 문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온 문제들은 나를 힘들고 어렵고 괴롭게 합니다. 이 문제만 내 삶에서 해결되면 정말 좋겠는데 하는 문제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어떠한 문제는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여서 절대로 해결될 수 없는 문제라 여기고 포기하고 살아가는 문제들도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 오직 한 분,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는 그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바디매오와 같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 오직 예수님 한 분임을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바디매오는 자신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 오직 예수님 한 분뿐임을 믿는 믿음으로 간절히 나아갔습니다. 예수님은 바디매오의 믿음을 보시고 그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되는 그 문제를 깨끗하게 해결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바디매오와 같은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바디매오와 같은 간절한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바디매오처럼 인생의 문제를 해결받고 기쁨과 감격을 누리며 예수님을 기쁘게 따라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